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20년 4월 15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스 브리핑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레센 호로위츠, 벤처 투자 업체이죠. 4억 5천만 달러를 암호화폐 투자 펀드로 조성을 할 예정이다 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 안드레센 호로위츠가 굉장히 유명한 이 벤처 캐피털이었는데요. 지금 이 암호화폐 관련된 펀드 조성을 해서 암호화폐 계속 이제 투자를, 암호화폐 업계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 기사들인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횡보 지금 장세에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이 아직 바닥이 아니다 라는 전문가의 의견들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국 공직선거에 전자투표가 도입이 가능할까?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가능한 이 전자선거에 대한 내용들이 기사로 나왔고요. 그리고 중국의 화웨이가 중선전시 난산구와 손잡고 이 블록체인 시범지구를 건설을 나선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에서 코로나19 피해 중소기업 지원에 스퀘어 송금 앱을 활용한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옵션 상품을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만기가 10분에서 1일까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레센 호로위츠, 실리콘밸리의 벤처 투자 업체죠. 굉장히 유명한 업체 중에 하나인데 이 4억 5천만 달러의 암호화폐 투자 펀드 조성을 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더 블록 같은 경우 지금 파이낸셜 타임즈를 이용해서 이같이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일주일 뒤에 새 암호화폐 펀드에 관한 계획을 마무리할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펀드 규모 한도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미 안드레센 호로위츠 같은 경우는 이 암호화폐 투자 관련 펀드를 조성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중반에 1차 암호화폐 펀드가 3억 5천만 달러의 투자 약속을 유치를 했었고요. 지금 2차로 지금 들어가는 게 이제 4억 5천만 달러가 들어갈 예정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뭐 5억 원이 <clears throat> 5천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실제적으로 이 두 개를 합치면은 거의 뭐 1조 원 가까이가 되겠죠.
근데 이제 안드레센 호로위츠가 도대체 어떤 업체이길래 이렇게 어마어마한 자금들을 투자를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디에 투자를 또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 또 관심사가 될 것 같은데, 제가 그 부분이 왜 중요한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안드레센 호로위츠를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백과사전 위키백과를 통해서 지금 나온 사실들을 통해서 이 안드레센 호로위츠를 조금 보면요. 이 업체는 지금 마크 앤드리슨이라는 사람과 이 벤 호로위츠라는 이 두 명의 공동 창업자가 설립한 이 IT 벤처 투자 전문 회사입니다. 이 앤드리슨은 이제 미국 일리노이 대학생 시절에 이 모자이크 웹브라우저를 개발한 프로그래머 출신이고, 이 자신이 공동 창업한 이 넷스케이프 회사에서 얻은 수익을 바탕으로 해서 엄청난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투자가 굉장히 성공적인 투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에어비앤비, 그루폰, 스카이프, 우리가 그냥 얘기만 들어도 다 알 수 있을 만한 굵직굵직한 엄청난 업체들을 초기 투자자로 이제 투자를 했었고, 그 수익률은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지금은 진짜 손에 꼽히는 이 벤처 투자 전문 회사로 지금 손에 꼽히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랑 이 블록체인 업계와 또 상호 연관성이 굉장히 큰데, 이쪽에 투자를 꽤 초기에 많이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투자 업체가 이제 리플하고 지금 이제 코인베이스가 있는데요. 이 두 업체에서도 초기 투자로 엔젤 투자자로 이제 참여를 했고, 그 투자 수익금이 어마어마하겠죠. 지금으로 따졌을 때. 그러니까 그 코인에 투자한 게 아니고요. 그 실제적으로 그 회사에 투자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 투자를 함으로써 엄청난 수익률을 또 지금 거뒀겠죠. 자, 그런 부분들이 여기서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업계에도 이 프로젝트에 투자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한 11개 정도의 투자한 이력들이 지금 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는 아직 안 알려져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업체에 이제 투자를 하는 부분들이 좀 중요해 보이는데, 2019년도 4월 기사를 바라보면 지금 10억 달러를 투자할 것이다 라고 예상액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조 1346억 원 정도 규모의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었죠.
그래서 투자를 앞으로 지금 이제 해 놓은 게 이미 아까 본 게 이제 3억 5천만 달러였잖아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4억 5천만 달러까지 들어가는 거고, 뭐 이렇게 들어가도 아직 10억 달러가 안 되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또 3차까지도 진행될 가능성들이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와 관련된 업계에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 안드레센 호로위츠를 통해서 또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 업계를 그만큼 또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증거겠죠, 이 업체는. 그래서 이 벤처 투자 업체로서 지금 암호화폐 업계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단기적인 투자가 아니고, 그리고 코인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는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시세를 바라볼 건데요. 그리고 안드레센 호로위츠 이 업계에서 그 인터뷰 기사가 있는데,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생각보다 호의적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이 공동 창업자 중에 한 명인 벤 호로위츠가 지금 인터뷰를 한 기사 중에는 이 비트코인이 훌륭한 가치 저장 수단이라고 평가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가격 흐름들 지금 현재 6,844달러 선에 위치해 있고요. 계속 중간에 그 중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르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 중립을 유지하면서 계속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도 전체적으로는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이 방향성 한쪽으로 틀어질 가능성들이 높죠. 결국엔 이렇게는 계속 갈 수 없고 한쪽으로 분명히 크게 움직일 가능성들이 있어 보입니다. 위쪽에는 어차피 저항선이 지금 50일 저항선이, 50일 이평선 저항선이 있는데요. 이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다시 또 결국에 내려가느냐, 이 기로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자, 한 분석가의 분석을 보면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7298달러 선이 이제 저항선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쪽에서 이렇게 망치로 두드려 맞듯 계속 저항을 맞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두 번의 저항선이 있었던 이 7298달러 선에서 다시 한번 올라오더라도 저항을 맞고 다시 떨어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지금 현재 6500달러 선이 이제 지지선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기를 다시 깰 수 있는 가능성들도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증시는 지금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지금 이제 계속 횡보 국면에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그 시세 전망들 뭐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비트코이니스트가 업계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해서 이 거시적 요인을 고려할 때 암호화폐는 아직 바닥 근처도 가지 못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미디어는 최근 몇 주간 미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이 상대적으로 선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반등 기대가 나왔다. 하지만 코로나19로 촉발된 글로벌 금융위기 최악의 시기는 아직 오지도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수 전문가가 글로벌 증시에 대한 비관적 전망을 내놓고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는 암호화폐 단기 상승 여력이 크지는 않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아직까지 이 사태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전체적인 시장은 아직도 굉장히 그 두려움에 떨고 있고, 전체적으로 아직까지도 추가적인 조정세가 나올 가능성들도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거시적인 요인까지 고려했을 때. 그래서 이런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비트코인도 위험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정부에서 지금 코로나19 피해 중소기업 지원에 이 스퀘어 송금 앱을 활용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트위터에서 설립한 거죠. 지금 잭 도시 트위터 창업자가 운영하는 이 스퀘어가 미국 재무부의 긴급급여 보호 프로그램에 참여를 한다라는 소식입니다. 미 정부는 이 PPP 프로그램, 이 긴급급여 보호 프로그램을 이제 약자로 PPP 프로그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수행할 핀테크 업체를 스퀘어로 선정을 했고, 이와 함께 이제 페이팔, 인튜잇 등의 핀테크 업체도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 긴급급여 보호 프로그램은 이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를 지원하기 위해 직원 임금과 기타 비용에 필요한 자금을 대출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미국 정부는 지난달 27일 코로나19로 인한 위기를 대응하기 위해서 총 2조 3천억 달러를 투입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3,500억 달러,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지금 425조 원입니다. 이걸 이제 PPP에 배정이 됐다고 하는데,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직원 500명 이하 중소기업, 자영업, 프리랜서 등 소규모 사업자들이 신청할 수 있고, 업체 규모에 따라 최대 1,000만 달러까지 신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미 연방 중소기업청은 은행 계좌가 없는 신청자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핀테크 업체를 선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계좌 유지 수수료 등의 이유로 계좌가 없는 이들이 많아서 이 지원 대상이 사각지대에 놓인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상상이 안 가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이런 계좌 유지 수수료 때문에 이 계좌를 유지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행 계좌가 없으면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대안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지금 이제 스퀘어나 페이팔 이런 핀테크 업체를 통해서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도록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이제 은행 계좌가 없는 사업자도 이 스퀘어의 P2P 송금앱 캐시 앱을 통해서 이 지원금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고 있고요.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계좌에 캐시앱 고유 식별 번호를 입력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기존 은행을 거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이제 송금할 수 있는 국내 핀테크 앱인 이 토스나 카카오페이와 비슷한 유사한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이제 계좌가 없는 고용주도 급여를 입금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자적으로 이렇게 이제 그 계좌를 통하지 않고도 돈을 보낼 수 있는 방식들이 앞으로 더더욱 확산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이런 방식들은 이제 초창기고 이를 통해서 이제 테스트를 받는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더더욱 은행 계좌가 아닌 다른 그 방식, 이 핀테크 업체들의 다른 방식들로 아니면 다른 뭐 수단들, 암호화폐나 뭐 다른 수단들을 통해서 이렇게 가치 저장 수단을 이동시킬 수 있는 방법이 나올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고 그걸 활용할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어 보이죠. 결국에는 우리나라만 이제 생각했을 때에는 뭐 큰 불편이 없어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전 세계를 보면 이 계좌가 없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은행을 직접적으로 통하지 않고도 이렇게 자금을 보낼 수 있는 방식들이 선호될 가능성들이 있어 보이고요. 이 최근의 사태로 인해서 그게 촉진될 가능성이 앞으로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전자투표, 오늘이 이제 선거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전자투표에 대한 도입 가능성에 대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현재 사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 투표를 할 때에도 우리가 조금 꺼려지고 있잖아요. 실제적으로 거리두기를 하고 있고. 근데 이 전자투표의 도입에 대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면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이제 대안에 대한 보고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 블록체인 투표 어디까지 왔나, 이 부분을 이제 기사로 나왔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전자투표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투표소 전자투표와 원격 전자투표, 그리고 키오스크 방식으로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이 투표소 전자투표는 기존과 동일하게 투표소에 가서 투표하는 방식이고, 다만 기존 투표용지 대신에 투표기를 이용한다는 점이 다르다고 합니다. 기존 투표 방식보다 이제 집계 시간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고, 하지만 이제 중앙화 형태로 운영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재검이 필요한 경우에 대조해볼 대조군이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 전자투표 방식은 이 스마트폰의 모바일 PC에서 원격으로 접속해 투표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투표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투표소 참관인 등의 비용이 필요하지 않고 비용이 상대적으로 이제 저렴해지는데요. 유권자 입장에서도 이제 직접 투표소를 방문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겠죠. 다만 투표 시점에 타인의 영향력이 발휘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 눌러버릴 수도 있고요. 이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이제 단점으로 꼽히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방식은 이제 키오스크 방식인데, 이 투표소 대신에 도심 곳곳에 설치된 무인 투표 시스템을 통해서 투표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투표소 전자 투표보다 이 장소 선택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고, 다만 이 PKI나 생체정보 인식과 같은 보인증 기술이 필요해서 국내에서 진행된 키오스크 투표 방식은 특정 투표소에 키오스크를 배치하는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전자투표도 대안으로서 지금 계속 떠오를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도 우린 이제 종이에다가 도장을 찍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건 굉장히 이제 비효율적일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그걸 다 이제 점검하고 뭐 분류하고 하는 그 시간들 그리고 노력들이 이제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걸 해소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들이 이제 블록체인으로 어느 정도 가능할 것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 프로세스가 있는데 이제 신원이 확인된 유권자에 한해서 모바일 앱 내부적으로 이제 키쌍을 생성하고 월렛을 구성을 한다고 합니다. 이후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유권자에게 투표할 수 있는 토큰을 전송하고 이 투표가 종료되면 투표를 위해 생성된 토큰 수와 전송된 토큰 수를 이제 대조를 해서 그걸 맞춘다고 하네요. 뭐 이런 다양한 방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hash ID나 뭐 block number 뭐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투표권자에게만 직접적으로 그걸 전달하고 투표를 할 때 투표를 한 다음에 그 임시 주소는 삭제를 하고 뭐 이런 방식들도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지금 전자투표에 대해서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방법들이 구상이 되고 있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전자투표를 곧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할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화웨이가 중국 선전시 난산구와 손잡고 블록체인 시범지구 건설에 나섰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다국적 통신 장비 기업 화웨이가 블록체인 도입과 활성화를 위해서 중국 선전시 난산구와 협력을 했다는 건데요. 지금 이 지방정부와 직접적으로 이 기업이 손을 잡고 이 블록체인, 인공지능, 빅데이터, 5G 기술을 적극 활용하는 이 쿤펑 산업 시범지구를 건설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선전시를 선택을 해서 집중적으로 지금 개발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선전시가 굉장히 기술 특화 도시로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중국 인민은행이 추진하고 있는 디지털 위안화 실험도 선전에서 진행이 중이고요. 작년 6월에 이 인민은행은 화웨이를 비롯해서 중국 대형 시중은행과 함께 디지털 위안화를 시범 도입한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선전시가 그 중심이 지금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중심이 될 가능성들이 좀 높아 보이고요. 이 선전시의 선전시는 이제 과학기술구로 이 화웨이, 텐센트, TCL 등 중국계 글로벌 테크놀로지 기업들이 몰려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지역 난산주위안에는 이 스타트업 기업들이 집중적으로 입주해 있고요. 경쟁적으로 아무래도 IT 업체들이 많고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블록체인 시범지구를 이제 직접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도 이제 블록체인 시범지구 같거나 뭐 스마트 시티 뭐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할 가능성들이 있어 보이는데, 중국도 굉장히 빠르게 이 기술들을 적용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지금 비트코인 옵션 상품을 출시하겠다라는 소식인데요. 지금 바이낸스가 13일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선물 플랫폼 바이낸스 퓨처스가 비트코인 옵션 거래를 출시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서비스는 현재 바이낸스 모바일 앱에서만 지원을 하고 있고 웹은 향후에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옵션이라는 것은 이제 미리 정해진 조건에 따라 특정 일정한 기간 내에 상품이나 유가증권 등의 특정 자산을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특정 시점에 상품의 가격을 예상해서 구매하거나 매도하는 거래 방식인데 선물 계약과 유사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선물과 다른 점은 이 옵션은 이제 권리이기 때문에 지정한 날짜 또는 그 전에 정해진 가격으로 반드시 매입하거나 매도해야 할 의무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입자는 손해가 커질 것을 예상될 경우 자산을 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는 거죠. 그 옵션은 뭐 이제 포기를 하는 거죠. 근데 손실이 조금 있겠죠. 근데 그 손실이 이제 실질적인 손실보다 더 작다면 뭐 이렇게 손실을 감내하고 뭐 권리를 포기하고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옵션은 이 암호화폐의 이 바이낸스 옵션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특성을 고려해서 최소 10분에서 최대 10일까지 세분화된 만기 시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거래 유동성을 높이고 가격 변동에 따른 프리미엄을 낮췄다라고 하는데, 옵션이라는 이 상품은 실제적으로 이제 리스크 헤지용으로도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비트코인 옵션을 어디에 사용할 것이냐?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에 이제 민감한 곳은 아무래도 이제 채굴업체겠죠. 그래서 채굴자들이 시장 변동에 대비하기 위해서 옵션 계약 같은 걸 이제 걸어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반인들이 이제 옵션을 활용하는 건 이제 조금 투기성이 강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시장에 도움이 되길 바라는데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